Hello fans all over the world. 자, 여러분 고삼 신유형 간단어법 이번 시간 우리가 학습할 내용은 자, 도치구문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도치구문 우리 이전 시간에 에, 부사의 문두도치, 그 다음 부정어의 문두도치, 그리고 보어의 문두도치에 관한 학습을 했어요. 그때 주어 동사가 도치된다라는 내용이었는데, 자, 이번에는 좀 조심해야 될게요. 부사 중에서 only라는 부사 있죠? 얘가 앞으로 나가면 예, 부사니까 아, 주어 동사가 도치되겠구나. 근데 좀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자, 예문과 함께 보시죠. only가 나왔을 때 그 뒤에 이와 같이 부사, 부사가 나올 수도 있고요. gradually 부사. 그럼 일단 도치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자, 부사가 나왔을 때 에, 부사 말고 부사구도 똑같아요. 부사구도 도치가 되고 중요한 건 부사절도 도치가 된다는 거야. only 뒤에 부사절이 와서 어, 와서 그 다음 도치가 이루어진다. 부사, 부사구, 부사절 모두 도치가 발생한다라는 점 주의하라는 거예요. 음, only. 그리고 이 도치가 발생할 때 이 only가 뭐냐면요. 이걸 부정어로 간주를 합니다. 왜 그럴까요? 자, 이게 쇼킹한 내용이죠. only 다음에 도치가 되는데 일반 도치냐 아니면 의문문의 어순 도치냐인데, 의문문의 어순 도치는 차이가 뭐냐면 일반 동사일 때 뭐가 나온다? do가 나온다라는 거 좀 주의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도 do가 있고 여기도 do가 있고, 그죠? 음. 일단 뭐 도치가 이루어지니까 정답은 얘가 답이죠. 동사가 앞으로 오는 게 도치죠. 동사, 주어 이런 순으로 did they가 되는데 어 그러면 조동사 do는 언제 나옵니까? 동사가 일반 동사일 때. 그죠? 음. 자, incorporate 얘는 조동사 아니죠. 그럼 무슨 동사예요? 조동사 아니고 비동사 아니고 그럼 일반 동사야. 그러니까 do가 나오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럼 이제 요거 좀 설명을 해볼까요? 음. 쇼킹하네요. 그래서 only가 어떻게 부정어가 됩니까? 이거는 오로지, 오직, 뭐 유일한 이런 뜻이잖아. 그죠? 형용사일 때는 유일한, 유일한이고 부사일 때는 오직, 단지 이런 뜻이죠. 왜 부정어입니까? 그거 외에는 아니다 이런 뜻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부정어로 보는 거예요. 이거 주의하세요.
자, 부정어일 때 뭐라고? 조동사, 일반 동사에서 do를 쓴다라는 그런 좀 주의해야 될 점이 있어요. 음. 어, 의문문 만든 어순과 같이 도치가 된다. 아시겠죠? 음. 자, 그러면 그리고 이제 문장 구조의 원리에 대한 예, 그런 공부도 함께 해볼게요. 어떤 원리가 숨어 있을까? 자, only gradually. 단지 서서히 did they incorporate. 이거는 이제 통합하다 이런 뜻이야. 통합하다. 통합하다, 융합하다 이런 말. 근데 통합하다 하려면은, 포함시키다, 통합하다 하려면 대상이 필요하죠. 그 대상이 되는 말을 목적어라고 하는 거야. 목적어가 필요하면 얘 타동사네요. verb transitive, 타동사. 대박. 근데 이거는 목적어가 될 수 없는 전명구죠. 자, 그럼 어디까지 들어갑니까? 여기까지. 예. 그래서 여기 이제 전명구가 나왔고요. 그러니까 얘는 부사구죠. 음. 그러면 어떻게 된 거냐? 이 구조가 이렇게 된 거야. 봐봐. 딱 보니까 선생님 바로 알겠어요. 음. 자, 얘는 이렇게 된 거예요. 그, 예. incorporate 목적어. 목적어 어디 갔지? 여기 있네. The earthly Jesus. 예. 근데 이게 끝까지 연결이 되죠. 그러니까 목적어야 이게. 예. 자, 목적어를 포함시켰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이 부사구는 원래 여기 있던 거예요. into 이렇게 into blah blah 이렇게. 그럼 이게 왜 앞으로 갔나요? 자, 목적어는 긴데 수식어가 붙었죠. 목적어에 수식어가 붙어서 길어. 자, 수식어가 뭔지 안 보이나요? 이게 수식어예요. 자, 앞에 있는 선행사를 수식하는 who부터 여기까지. 자, 형용사절. 앞에 있는 the earthly Jesus. 자, 세상의 예수님. 음, 지상의 예수님. 이런 뜻이죠. 세속적인 예수님. 그러니까 어, 예수님을 포함시켰대. 어디에다가? Into their preaching. 그들의 에, 설교에, 그들의 설교에 에, 그 지상의 예수님을, 그러니까 세상에 있는 예수님을 포함시켰습니다. Do you understand? 그런데 왜, 그러, 왜 도치가 됐다고요? 왜 앞으로 갔다고? 목적어가 너무 길어. 수식어까지 포함해서. 이게 다 목적어예요. The earthly Jesus who 이하. 자, 이해되셨죠? 길면 뒤로 가는구나. 자, 타동사와 목적어가 다시 뭐와 뭐가 자, 여기 있는 타동사와 목적어가 분리가 된 거야. 그 틈을 비집고 짧은 전명구, 즉 부사구가 파고드는 거예요. 이런 도치는 문장에서 흔히 이루어진다. 이런 거를 잘 파악을 하셔야 돼. 그러니까 목적어를 그들의 설교에 포함시켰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단지 천천히 서서히 그들은 포함을 시켰습니다. 그들의 설교에 뭐를? 세속적인 지상의 예수. 세속적인 하지 말고 지상이 좋겠네요. 지상의 예수님을 아, 그들의 설교에 포함했는데요. 그런데 그 예수님은 had ministered. 요거 시제 한번 봐보세요. 그 전부터 그때까지 뭐 했어? 봉사활동을 펼쳤어. Minister, 봉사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보살피다, 봉사하다. 누굴 보살폈을까? To the people of Israel. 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봉사활동을 하셨던, 음. 자, 봉사활동 하셨었던 아, 지상의 예수님을 그들이 설교에 포함시키기 시작, 포함시켰습니다. 이런 얘기죠. 음. 자, 그래서 정답은 자, 도치가 only로 인한 부사 덩어리, 부사, 부사구, 부사절, 주어 동사 도치된다. 의문문의 어순으로 도치된다. 왜? only가 부정어이기 때문에. 왜 부정어인지는 설명을 드렸죠. 네. 자, 그러니까 정답은 did they incorporate 요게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네요. Thank you for your uh, participation. See you next time.